은사티비.
안녕하세요. 은사티비 은짱 데이터입니다.
짜잔.
자, 오늘이 아빠의 딱 정확한 딱 생일날이기도 하고요. 이제 저희 저 할아버지가 드디어 어제 퇴원을 했습니다. 그래서 같이 저희 가족끼리 다 점심 식사를 하고 그 다음에 일산으로 갈 거예요.
할아버지 병원에 이제 못 가나?
음, 안 가는 게 좋은 거지.
그치.
그래.
그래야 할아버지 집 자주 가지.
그러니까. 이제 진짜 오랜만에 가잖아, 오늘.
맞아. 근데 안 가나? 내일 병원 안 가나?
안 가겠지.
내일 병원 들어가면 안 돼.
그래, 안 돼. 가이토가 말 좀 잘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토 오늘 어디 가는 거야?
간장게장. 간장게장.
어제 그 일일구 저기 구급차 아저씨들 <laughs> 엄청 고생했다.
응. 응.
계단에서 그 커브 돌 때
어, 어.
<laughs> 그러게.
그, 어, 그게 안 돌려져가지고
그러네요.
응.
오늘 저기 목욕시키는 거 해야 돼. 아빠랑 너랑 이렇게 해갖고 옮겨만 주면 돼. 씻기는 거는 할머니랑 내가 씻고.
이틀은 뭐해?
엄마랑 케이크 준비해와. 할아버지 생일 케이크 하고 일산 할아버지 퇴원 축하.
응.
이토가 축하합니다 해야지.
언제까지 가지? 몇 분 남았지? 아, 지금 십오 분 남았다, 십오 분.
그러겠지.
오늘도 병원 갔다 오시라 그랬고 생일이라고 생일상 막 얘기하는 거야.
네.
그래서 엄마가 그랬어. 절대 뭐 음식 준비하지 마라.
<laughs> 맞아요.
지금 퇴원해갖고 힘든데.
네, 할머니면 하, 뭔가 할, 할 것 같아요.
어, 그래갖고 엄마, 엄마가 그랬어.
<laughs> 네.
진짜로 만약에 음식 차려놓으면 내가 상 엎어버린다 그랬어.
<laughs>
오, 맛있네.
게 뚜껑에는 여기 끝에 이렇게 게살이
뭐, 이걸 어떻게 먹어야 되나?
이거 지금 먹는
어, 이거 뭐 해. 꽃게탕 국물이 간장 깨진 집이라 그런지 진짜 꽃게를 넣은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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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원래 뭐 꽃게탕, 뭐 꽃게 뭐 뭐 이런 집 가면은 냉동 꽃게?
뭐 여섯 살이야? 너 지금 만 다섯 살이고
음.
그러니까 좀 작은 거?
다섯 살 오늘이 십팔 일이니까 다섯 살하고 십일 일 됐구만.
뭐 그런 걸 넣는데 여기 제대로 된 걸 넣었나 봐. 국물에서 게 내장 냄새가 진동해.
내 한국에서는 여섯 살.
와.
에어트리면 고장났던데.
이, 이거, 이거 소주 한 병.
어, 그러니까 지금 진짜 맛있다. 와. 이건 못 먹어.
우리가
이런 집 오는 거 아니면 못 먹는다고.
그래도 또,
뭐 해물탕, 뭐 무슨 탕 그래도 이 맛 안 나.
또 엄마가
아이고, 이토 왔어.
안녕하세요.
뭐 이토 또 더 큰 것 같으다. 응? 볼 때마다 조금씩 더 커. 할아버지. 할아버지 이토 왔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잖아. 할아버지 이제 병원에서 집으로 오셨어 이제. 예쁜 옷을 누가 사줬대요?
모르겠어.
추워.
모르겠어?
안 추워.
안 추워?
집이잖아.
집이잖아, 맞아. 이토가 볼 때마다 잘 크는 것 같아.
응.
키가. 그래, 밥도 잘 먹고 그래야 돼.
왜 일어나 안 깨?
어.
일어나려고?
어.
아니야, 그럼 팔 당기면 안 돼.
그래, 그래.
그래, 그렇게 해. 애기, 애 뜻이 옳지.
애기, 애기 안듯이. 그래, 그래.
그래, 그렇게 해.
됐어요?
그래서 할아버지 애기 같다.
애기잖아. 이제 아파서 애기야, 애기.
할아버지 목욕 잘하고 와.
소리가 들려야지.
이거 잡아봐요, 이제 일어나서. 요거.
힘내봐.
자, 하나, 둘, 셋.
힘내봐. 움직여야지.
막 움직여야 된대, 이토가.
아, 그거 그래. 다리 힘이 많지.
그거보다 얇으면 허리가.
오!
이제 잘하네. 이토 할아버지 잘하지? 그러니까 이렇게 힘, 힘들면 빨리 가서 앉아야 되는데 못 앉잖아요, 아빠.
오! 이거 어떡해요?
응.
그러니까 너무 많이 오면 안 돼. 잘 빨리 저기 가서 앉아야지. 힘드니까 지금.
조금씩 천천히.
어, 조금씩 천천히. 은, 은솔이 네가 뒤에서 그러고 있으니까 안정감이.
밑으로 따라가 버리겠다.
어,
안녕하세요.
애들 다 왔네.
이거 어떻게 걸으시네, 이제.
응, 바로 달라지네.
이거 고추 오이려.
이리 와.
이토야, 쑥스러워서 또 가서.
은솔이하고 태영이하고 할아버지 목욕시켜줘야 돼. 한 육 개월 동안 목욕을 하고 안 했더니 막 덕쳐 덕쳐.
여기서는 그러니까 이런 깔판에다 해야 돼.
할아버지 저 잡아요. 할아버지 저 목 잡아요. 잡고 할아버지가 일어서야 돼요 이거.
하나.
어. 그래.
아빠 바로 누우려고 하지 말고 엉덩이부터 자리를 잡은 다음에 누워야지.
앉아, 앉아.
바로 누우면은 저 뒤에 봉에 머리 다친다고. 자, 이제 옆으로, 옆으로.
아이,
옳지.
이래 이제 아우.
이렇게 가운데. 더 앉는데 여기.
어.
할아버지 오래오래 함께 해주세요. 사랑합니다. 퇴원 축하드려요.
시작. 퇴원
축하합니다.
퇴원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할아버지
퇴원 축하합니다.
할아버지 저거 생일하고 이제 권서방 생일 축하 또 이걸로 하고.
생일 축하합니다.
까불지 말고.
생일 축하합니다.
진짜. 옳지.
어.
네.
기분 좋지 애들이 왔다 가니까. 또 일로 와. 할아버지 악수 한번 하고. 빨리 나으세요. 그래. 할아버지 운동 많이 하래.
그래.
이제 운동해요, 할아버지.
다음에 올 때는 더 잘 걷게 이제 보여줘야 돼. 애들이. 배가 불러서 신발도 못 신네.
힘줘요, 힘.
배가 불러서.
고맙다.
힘줘요.
잘 가.
네.
갈게요.
그래.
네.
세포야 고맙다.
네. 네. 갈게요. 됐어요?
할머니, 할아버지 이제 병원에서 이제 입원 안 해?
어, 이제 입원 안 해.
그럼 낚시도 갈 수 있는 거네?
아니, 아니, 낚시.